공간을 바꾸면 일상이 새로워진다. 인테리어 삼촌 오너입니다.
대표님은 이 채널에서 어떤 내용을 다루실 건가요?
단순히 예쁜 공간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인테리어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공유하고자 합니다.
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십니까?
네, 인테리어를 오래 하다 보면 주위에서 이건 어떻게 시공해야 돼, 또 저건 어떻게 시공해야 돼, 그런 말을 굉장히 많이 듣게 됩니다. 인터넷에 정보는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나 현실적인 조언은 찾기 힘들다. 그럼 내가 직접 알려주는 것이 어떨까 라고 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이 채널에서 다룰 컨텐츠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?
이 채널에서는 인테리어를 직접 하거나 시공을 의뢰하고자 하는 모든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. 리모델링 실패 방지법, 셀프 인테리어, 인테리어 트렌드 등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실제 경험에서 나오는 꿀팁을 전달해 드리는 것이 핵심입니다.
채널명을 왜 인테리어 삼촌으로 짓게 되었나요?
인테리어라고 하면 뭔가 좀 전문적인 분야 같고 또 어렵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 어, 근데 삼촌은 가족처럼 편안하고 또 믿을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인테리어 삼촌이라는 그런 이름을 짓게 되었죠. 네, 좋은 공간은 좋은 삶을 만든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저희 채널을 통해서 조금 더 가치 있고 좀 더 편안하고 멋지게 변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적극 도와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저희 채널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.